안녕하세요. 아들만 셋인 듯 청담맥 이원장입니다. 의사고요, 한의사 아닙니다. 치킨 좋아하시죠? 댓글 중에 치킨 먹을 때 콜라를 먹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하냐고 묻는 질문이 있더군요. 치킨 먹을 때 콜라는 환상의 조합이죠. 저도 콜라를 무척 좋아합니다. 몸에 해롭지 않다면 정말 마음껏 마시고 싶은 음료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비만과 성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꾹꾹 참고 안 먹는 겁니다. 부모님들이 안 먹어야 아이들도 안 먹겠죠. 저희 같은 경우엔 탄산수를 마시고요. 주로 초정리 광천수를 마십니다. 처음엔 이상한데 먹다 보니 괜찮더라고요. 정말 치킨이 먹고 싶을 땐 점심이나 저녁 대신 먹습니다. 콜라는 치킨 먹으면서 먹고요. 식사 후엔 어차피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인슐린이 분비되는 동안엔 성장 호르몬 분비가 멈추겠죠. 그러니까 콜라는 그때 먹어야죠. 이번 영상에선 많이 섭취하면 키 크는데 방해되는 성분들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콜레스테롤입니다. 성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많아지면 성장판이 빨리 닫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에스트로겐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다고 그게 바로 우리 몸에 작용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소화작용 때문인데요. 입으로 섭취한 모든 음식은 위를 거치게 됩니다. 거기서 강력한 산에 의해서 소화되기 쉽게 조각이 나고요. 그럼 어떤 음식들이 에스트로겐에 영향을 미칠까요? 바로 에스트로겐의 원료가 되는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에스트로겐이 늘어납니다. 성호르몬인 안드로겐이라는 호르몬이 변해서 에스트로겐이 되는데요. 이 안드로겐 호르몬의 원료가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혈관에 기름이 끼게 하는 콜레스테롤입니다. 많이 섭취할수록 안드로겐이 많이 생성되고요. 결국 에스트로겐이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에스트로겐 과다는 성조숙증의 문제를 일으키죠. 사춘기가 빨리 오기에 또래 아이들보다 성장은 빠르지만 성장판이 빨리 닫힙니다. 오히려 나중에는 키가 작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 성조숙증이 올 경우 남자는 최대 이십 센티미터의 키 손실을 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보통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의 키 손실을 보게 하고요. 따라서 성장의 관점에서 성조숙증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럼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을 알아볼까요? 여기서 잠깐! 이 음식들은 많이 먹지 말라는 얘기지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몸에 없으면 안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으론 알 종류의 노른자, 튀김옷, 전, 마요네즈, 육류의 지방, 생선알, 생선내장, 내장 육류, 오징어, 낙지, 조개류, 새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입니다. 일반적으로 인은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하지만 인이 과다해져서 칼슘 양보다 많을 때에는 오히려 뼈 생성을 방해합니다. 혈중 칼슘 농도가 줄어들었다고 몸에서 인지하면 뼈에서 칼슘을 빼오거든요. 칼슘과 인의 가장 적절한 비율은 이 대 일이나 일 대 일일 때 효과적입니다. 일일 칼슘 섭취를 천 밀리그램 정도를 해줘야 되고요. 여기에 맞춰서 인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생활을 보면 인을 과다 섭취하고 칼슘을 적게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을 주로 섭취하는 원인은 쌀밥입니다. 놀랍고 당황스럽긴 한데 쌀밥에 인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식생활에서 밥을 좀 덜 먹고 반찬을 많이 먹는 식습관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콜라, 초콜릿, 피자에도 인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인이 많이 들어있는 의외의 식품으로는 우유 및 유제품이 있습니다. 우유에는 칼슘도 많지만 인 또한 많습니다. 우유가 키 크는데 안 좋다고 하는 논리도 이것 때문인데요. 우유를 많이 마시면 인 섭취가 증가해 뼈에 칼슘 농도가 줄어든다고 주장하죠. 하지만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칼슘의 양이 천 밀리그램입니다. 우유로 치자면 일 리터를 마시면 얻을 수 있는 양이고요. 우유 일 리터 안에 인은 오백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유만 마실 경우엔 인의 과다 섭취가 생길 수 없습니다. 인의 과다 섭취는 우유 외에도 다른 곳에서 많이 먹어서 생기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면 쌀밥 안 먹어야지, 우유 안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걱정입니다. 밥은 끼니 때마다 한 공기씩 드세요. 우유도 하루에 두 컵 정도 마셔주고요. 그 외에 콜라, 초콜릿, 피자를 줄이면 됩니다. 칼슘이 부족하지 않게 영양제도 같이 섭취해주고요. 칼슘을 항상 인보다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여러 조사 결과 칼슘의 섭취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인의 섭취를 줄이는 방식보단 칼슘 섭취를 늘려가세요. 세 번째로는 환경 호르몬입니다. 플라스틱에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은 성조숙증의 원인이 됩니다. 제 지난 영상에서 환경 호르몬에 관한 설명이 있으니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이건 어느 특정 음식을 가리키진 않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든 음식에 열을 가했을 때 나오니까요. 환경 호르몬은 몸 안에서 여성 호르몬인 척 작용을 합니다. 이게 넘쳐나면 성조숙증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